다음은 새발뜨기 노루발을 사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새발뜨기 노루발로 교체를 한 다음에, 네, 중요한 것은 천을 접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자, 요쪽이 안쪽이고 요쪽이 뒷면입니다. 요쪽이 안면을 이렇게 잡으시고요. 접으신 다음에, 자, 접으시고, 자, 이와 같이 끝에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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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서 박음질을 하시면 되겠고요. 뒤를 보시게 되면 이와 같이 점점점 표시가 되겠고, 요게 바지 밑단이 되겠습니다. 이쪽은 앞면이 되겠고, 겉면이 되겠고, 이쪽은 흰색 실을 써서 그렇지 천과 동일한 색깔의 실을 쓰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새발뜨기 노루발 사용법을 갖다가 설명해 드렸습니다.